자, 그럼 시작 그냥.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저희 이름 알아요.
야, 나는 몰라. 가윤아, 너 서서 타. 나 앉아서 탈게.
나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게.
야, 고정 댓글이라니.
에, 댓글에 달아놓을게.
그래도 달지 마라.
내 이름.
야.
근데 분명히 ASMR이었는데.
맞아, ASMR이었.
분명히 삐그덕 소리가 나는데.
가연, 잠깐만.
가연아, 우리
왜?
이거 앉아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하자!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너 앉듯이 앉아. 그 엉덩이를 이쪽에다 이거는 남겨놔.
엉덩이를
응? 이렇게? 앉아. 앉아. 여기다 앉아. 살짝. 걸쳐서 앉아, 여기. 살짝 옆에 앉아, 여기.
어디 앉아요?
야, 여기 살짝 앉아. 어, 여기 다리 들어가.
아니,
일어서는 말이야.
응. 아, 네가 여기다가 다리를 한다고?
어.
잠깐만. 해봐.
네가 앉아야 돼, 원래.
나 앉았어. 야,
너 발 올려.
야야야야야, 근데 이거 왜 안 나와? 야야야야야.
아니, 분명히 이게 되는. 야, 너 앉아봐, 앉아.
잠깐만. 조용히. 이건 앉았어.
아니, 나 무겁다고. 야, 안 움직인다.
야야야야.
<laughs>
야, 우리는 이거 우리다.
아니, 나 딴 친구하고 있는데.
그냥 앉아봐.
내가 밀어줄까?
아니?
일어나봐.
아, 내 손가락.
<laughs> 아니,
자연아, 너 앉아봐.
또 뭐하게? 움직이게.
앉았어.
신발 벗고 해줄게. 아, 잠깐만.
자연아, 멈춰봐.
빨리 멈춰오라고요.
자연아?
신발 가져가.
그럼 너 어떻게 나오게?
그럼. 아빠 그냥 아빠 일로 와가지고 신발 가져가요. 알겠어. 잠깐만요.
엄청 차!
어? 아니야. 아빠 흙 밟아도 되죠?
안 돼.
되겠어?
되겠어?
네.
진짜?
네.
그래, 밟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그러면 네가 <laughs> 자, 그러면은 어떻게 놀려주고 싶은지 말해.
다 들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우리 말하고 오자.
우리 말아볼게요. 듣지 마세요.
야, 야!
야,
저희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니야. 어떻게 놀려주고 싶어? 일단 저희가 하연이랑 아빠를 놀래켜줄 건데 우리 하연이 아빠 모르는 척하고 맞아.
모르는 척하기. 어디 어딨지? 하는 거야.
우리 아빠가 투명인간 취급하게.
어딨지? 어딨지? 이런 거.
여러분들 시작할게요. 지금 여자 화장실이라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여자 화장실 안 들어갔어요. 아니요, 조금 있다가요. 우리 아빠 혼자 와요. 우리 아빠 눈썰미 빠르고. 근데 이렇게 숨어있는 줄 몰라. 근데 눈썰미 없어. 가자 이제. 나 원래 화장실 빨리 하고 나오거든. 그래가지고. 자, 펴도 봐라. 봐도 웃지도 마.
아, 근데 진짜 어디 있지?
응? 어, 그냥 나타나지. 우리 아빠 국룰이야.
응.
우리 너 어디 숨었네.
아이고. 어디 있지?
야, 우리 아빠 나타나는데 놀라지 마. 응. 원래 이러다가 나타나길 정말.
어딘가에서
저기 아닌가? 저 사람 아니야?
가보자. 우리 이번에는 여기 말고 딴 데로 가볼게요.
여기 저희가. 야, 잠깐만, 내 핸드폰. 아빠 어디다 놨어? 몰라.
일단 가볼게요, 이쪽으로.
몰라, 가시다. 여러분, 조용히 해주세요. 왜요? 왜요?
야, 없어요.
반대쪽으로.
없어. 야, 화장실 갔나? 빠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 리라
저기 있다.
어디?
저기.
어, 여기 사람 있니? 야, 놀라지 말지. 이제부터 저기로 조금씩 들어가다가 그래.
우리 가는 척 하자. 이제부터 가는 척을 할 거예요.
야, 어디까지 그래서 가려고 하는 거야?
한, 저기, <clears throat> 저기?
그래, 가자.
저기 용소로 같은 그런.
저기까지 갔다가 다시 와보자.
응,
추워서 옷 입은 거야.
저기 갔다가 여기 설마.
어떻게 알고 있나봐요.
여기다 저기 길 한번 가자. 여기까지 갔다가 가자.
그래서 저기까지 가는 거지.
어딨지?
어딨지?
어딨어?
내 핸드폰 어딨지?
아, 너 제 핸드폰 진짜 어디냐?
내 핸드폰 어딨지? 어, 여기 종종 떠다니네.
<laughs> 진짜? 여기까지 쭉 가자.
가시죠.
배 안 고파?
어?
둘 다 배 안 고프세요? 저기요.
우리 편의점 갈까?
저기요.
그래, 뭐 먹을 거야?
우리 아빠는 동전 두 개요.
아, 그래? 어, 뭐 먹으러 갈까? 라면? 내가 사줄게.
난 아빠한테 사달라고 하면 된다고.
저기 이파트 문 열었으면 저희 가서 점심 먹을까?
네.
아, 어디 있어?
가윤이는? 저기 문 열었나?
저기 김밥사랑 거기 떡볶이 있고.
우리 어디 있어?
아니, 저기 김밥사랑.
아니, 니네 아빠 어디 있는데 말을 해?
어? 몰라?
니네,
그냥 목소리만 들려.
아, 그래? 그 그림자가 있는데?
<laughs> 귀신 아니야?
그림자.
잠깐만, 내가 전화해보면 알거든?
우리 저기 돌제 피아노 있잖아. 알지? 거기 옆에 진짜 맛있어.
어디? 어디?
아빠 어딨어?
<laughs>
전화해야겠다.
그럼 거기 가서 먹자. 진짜 맛있는데.
어, 어디서 났어?
여보세요?
아, 이 사람! 잠깐만, 저거 누구야?
여보세요?
아, 자기야.
저 하윤이 아빠인데요, 누구세요?
어, 저기!
어, 저기, 저기, 저기.
파란불.
아니야!
<laughs> 뭐야?
저기요! 파란불이 깜빡깜빡거리는데 가면 어떡해요?
가르쳐줘 있죠.
이쪽 파란불!
이게 뭐예요? 그쪽으로 가면 잘 안 되던데.
저기 누구 있어?
하연이 옆에 있던 것 같은데.
다현아, 어디가 맛있어?
보세요.
맛있는 데로 갈까? 어? 다현이가 안내해줄래? 맛있는 데?
당연히 우리 학교 옆에 있는데 목소리만 들려?
근데 목소리 들려도 말을 할 수 있네.
대화가 되네.
이제 다시 이쪽으로 건너자.
건너자. 자,
아, 부분에. 응? 너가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해봐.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
일단 좀 이따 만나요.